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그라나다에서의 마지막 아침입니다. 마지막 아침은 먹으려고 바로 앞에 빵집 가가지고 크루아상 하나, 커피 하나 샀고 가격이 두 개 합쳐가지고 1유로밖에 안 하더라고요. 냉큼 사왔습니다. 가게 이름은 라 까시타 델 반이라는 가게고요. 보여드리면은 크루아상 엄청 큽니다. 커피는 라떼, café con leche고요. 좋다. 가자, 가자. 가자.
Mi hija y mi Dice, yo no.
Tres.
Dice, yo no tengo ganas, mamá. Dice, pregúntale al
Muchas gracias.
Nada.
Hola, ayúdame, por favor. Yo quiero ir Málaga de estación, autobús.
A Málaga.
Sí, vale.
Hoy.
Hoy, sí.
¿A la una?
Sí, vale. 커피 마셨으니까 화장실 한번 갔다 왔고 이제 버스 출발할 시간 다 돼가지고 슬슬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잘 있어라 그라나다. 정류장 이쁘다. 영국 같아. 일단 그라나다에서 무사히 말라가로 넘어왔고 같은 남부지방임에도 불구하고 꼬르도바, 그라나다, 말라가 세 개 도시다 도시의 특색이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건물들이 되게 약간 다 브라운 톤이에요. 진짜 뭔가 영국 느낌, 셜록 홈즈나 해리포터에서 봤던 약간 그런 느낌? 오, muy grande.
Sí, es muy
Wow. 와. 와. 전망 좋고.
옷장 크고. 아, 지금까지 왔던 숙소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여기가. 이상한 게 말라가가, 아니, 비가 왔었던 건 알겠는데 비 온 데들도 그렇고 지금 전체적으로 흙탕물이야, 바닥이 다. 황사비가 내렸던 건지를 모르겠네. 지금 비 색깔이 다 누렇습니다. 바닥이나 이런 데 보면은. 벌써 이제 저녁 6시예요. 하지만 저녁 6시로 전혀 느껴지지 않는 날씨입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한국은 이제 일몰 시간이 보통 한 6시 반? 스페인 같은 경우는 이제 일몰 시간이 한 8시 반 정도 되더라고요. 맞나? 와, 여기 이렇게 철길 같은 것도 있네요. 아, 여기 항구인가 보다. 말라가가 또 항구의 도시 아닙니까? 이게 뭔가 그 유럽의 느낌보다는 동남아라 그래야 되나? 제주도? 야, 유러피안들. 씨. 근데 난 여기가 너무 이쁘다. 이 사람 드글드글 많은 식당이나 레스토랑, 카페 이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아, 뭔가 이쁘다, 여기. 걷다 보니까 위에 뭐가 보이는데 이게 뭘까요? 아, 지금 지도 보니까 이게 무에예우노라고 하네요. 그치? 강가 바닷가에 빠질 수 없는 게 음악이지. 와, 되게 낭만이 있다. 지금까지 온 스페인 도시 중에 제일 낭만이 있어요, 지금 여기가. 저는 말라가 기대 1도 안 했어요, 솔직히. 이제 말라가는 잠깐 지나가는 이제 경유지 정도로만 생각했고, 원래 일정에 말라가는 아예 넣지도 않았었거든요. 누가 말라가 볼 거 없다고 그랬나? 느낌 좋아? 와, 자연이다. 자연이야. 저는 지금 자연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말라가의 자연. 치톤피드의 향이 느껴지네요. 엄청납니다. 진짜. 아니, 그라나다 바로 옆에 있는데 이 정도라고? 이렇게 다르다고?
날씨도 이렇게 틀리고 도시도 이렇게 틀리고 지형도 이렇게 틀리고 모든 게 이렇게 틀리다고? 말라가 오길 이렇게 잘했다고? 아니, 아침에 그라나다에서 비 와가지고 말라가 가기 진짜 싫다 막 이런 생각 들었었는데 오니까 그런 마음 싹 다 사라졌어. 아, 이게 뭐냐고. 특히 이 야자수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말라가는. 그냥 꼬르도바 그라나다 갈 때도 야자수를 보긴 했는데 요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확실히 말라가는 많이 달라요. 바로 박물관도 있고. 아니구나, 말라가 대학? 아, 박물관인 줄 알았는데 학교야. Universidad de Málaga. 아, 위험해. 아, 안에 유적지가 있구나. 와, 이거 로마 원형 경기장인가봐. 들어가지 않아도 압도되네요, 뭔가. 훌라후프 하고 계시네요. 사진 찍어주시는 거구나. 여기 추천받은 와인 색깔이 레드 와인이 아니네요. 약간 좀 오렌지색? 엄청 쓰면서 달달한 느낌이다. Todo pagar gratis?
El pan sí se paga. Si usted lo quiere, sí. Si no lo quiere, nada, no se preocupe.
아, no quiere.
Vale, no quiere, perfecto.
Sí, sí.
No, por aquí.
Ah, ¿esto gratis?
Sí, sí, sí.
아, vale, vale, gracias. 올리브 진짜 맛있다. 올리브 살짝 칼집을 내가지고 씨가 잘 발라져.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식당 안에 참새가 들어왔어. 야, 먹을 거 없어, 임마. 그 나초 찍어 먹을 때 먹는 치즈 소스 있잖아요. 그건데 살짝 매콤해요. 아, 오히려 좋아. 스페인에 생각보다 매운 음식이 없어가지고 매콤한 게 땡겼거든요.
아, 엘핌피에서 잘 먹었는데 이제 술 두 잔에 이제 오징어 튀김 하나 먹어가지고 3만 원 나왔는데 그만큼 저는 메리트가 있었다고 봐요. 이제 뭐 소스도 그렇고 오징어 튀김 비주얼이나 맛, 그리고 여기만의 이제 독창적인 이제 시그니처 술도 있고, 말라가 한 바퀴 좀 돌아보면서 소화 좀 시키고. 해가 안 져, 왜? 지금 8시 다 돼가거든요? 해가 안 져. 아우, 귀여워라. 안녕. 아, 안녕. 와. 아, 해가 지금 구름 밑으로 빠져가지고 와, 눈부시다. 아, 보이나? 이 배경? 말라가의 지금 일몰을 보고 있는데 오늘 솔직히 일몰 못 볼 줄 알았어요. 구름 많아가지고. 진짜 예뻐요. 아, 밤 8시 40분 정도 됐고 해가 거의 다 졌습니다. 보이나? 말라가에서 일단 첫날에 대한 기억은 너무 좋고요. 계속 이 날씨가 이어져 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도 돌아다닌 나 모두 고생했고 감사합니다. 조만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asta luego. 루이스 루토 슈퍼마켓, 한국식품마켓. 요볶이는 뭐야? 요거트 떡볶이? 별의별 게 다 있어. Hola, tengo pregunta. Ah, ¿hablas coreano?
No.
No. Ah, ¿tienes tteokbokki?
Tteokbokki sí hay.
Sí.
Ahí mismo.
Ah, tteokbokki con salsa?
¿Con salsa?
Sí. No?
Sí hay. 建华。
알 수 없는 록볶이. 아, 콜라.